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원희룡 좋아하시고 지금 경선이죠. 한동훈 당대표 될 것 같고, 나경원 또 페이스북에다 막 글 쓰고, 윤상현은 또 어? 또 뭐 막말은 아니지만은 뭐 폭파시킨다 뭐 이런 얘기 하죠. 당대표 선거요. 저거 아마 결선 투표까지 해서 두 명 중에서 한 명 뽑지 않을까, 아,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예. 네 명 중에서 한 명 뽑는 게 아니라 두 명 중에서 한 명. 예. 치열할 거야. 한동훈 입장에서는 자신의 편이라고 했던, 나를 도와줬던 혹은 아군을 했던 그 사람들의 목을 쳐야 되는, 예, 이게 선거의 숙명이죠. 당대표니까 그 당의 대표일 거 아니야. 그쵸? 지금이요, 윤석열 한동훈 만세 그러고 있는 우리 태극기 세력들 있죠. 그만 좀 그러세요. 왜 윤석열 한동훈 만세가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윤석열 한동훈이가 보수가 아니에요. 저 사람들 태생이 좌파 내지는 좌익입니다. 출신이 그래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때 출세한 거 아니야. 저 특검해가지고. 어? 우리 쪽이 아니야. 단지 보수 우파 진영 내에서 이재명은 안 된다고 해서 윤석열을 차선으로 뽑은 것뿐이야. 자, 윤석열 대통령 되면은 우리 무슨 얘기했죠? 아, 공산주의자들 싹 다 없애버리고 빨갱이들 총질해주고, 어? 그러니까 뿌리 뽑아야지. 빨치산 애들, 이런 애들, 북한의 간첩 애들 쟤다 없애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 삼 년 차입니다. 이 년 지났어요. 어, 삼 년 차인데 뭐 한 거 있습니까? 없죠. 어, 그냥 문재인이랑 똑같은 거야. 어, 문재인의 하수인이, 그러니까 문재인 때 자신의 이제 영광을 봤을 거 아니야. 어? 그거 당연히 보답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얘기 하잖아. 윤석열 대통령 오 년 동안 문재인 감옥 가는 일 없다고. 음, 없어요. 이재명 감옥 가는 일 있냐? 이재명은 희생양이지. 어. 문재인 감옥 가는 일은 없다고. 어. 이재명은 왜 감옥 가는? 아, 저거 제왕적 대통령 권력에 문제 있다. 개헌하자. 이럴 때 쓰이는 거야. 어. 어차피 연방제 개헌의 그 한 축이 있는 사람들이거든. 누가? 윤석열, 한동훈, 이재명.
내가 다시 얘기하는데요. 윤석열의 뒤에 있는 사람은 문재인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윤석열 한동훈 만세 부르고 있잖아. 야, 증거 내놔라! 오일팔. 오일팔. 저 사람들은 오일팔 개헌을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도구인 것뿐이야. 누가 판을 짜고 있는지 봐. 판 짠 사람은 문재인. 문재인 욕도 못하면서 윤석열 한동훈 만세하는 사람도 있지. 그게 보수의 적 중에서 가장 큰 두려운 존재야. 어. 그러니까 어리석으면은 아 내가 어리석어서 내가 못하구나, 그게 아니라 그걸 맹목적으로 믿잖아. 유튜브에서 돌아다니잖아. 아 원희룡 좋아요. 야 원희룡은요 윤석열이 자나이 하나 주면은 냅다 갈 사람들이야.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해 줄게. 잘 들어봐봐. 자, 총선이 끝났어. 뭐 그때 비서실장 뽑는 다음에 어, 원희룡이 이재명이랑 싸웠어요. 인천 계양을 해서. 근데 이재명이 이겼죠. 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차이로 이겼죠. 그러면은 자, 선거에서 총패했고 대통령실도 당연히 책임론이 따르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하에 이 내각을 다시 정비하는 그 실정에서 비서실장 누구로 할까라고 할 때 원희룡은 안 된다고 했죠. 제가. 왜 안 되냐? 야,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 원희룡이 투입돼서 선거에서 이길까 말까 했는데 졌어, 원희룡이. 그러면은 윤석열이 원희룡을 비서실장으로 앉히면은 다시 싸우자는 것밖에 더 되겠냐? 협치를 해야 된다 하면서 뭐 청와대 초대하고 언제든지 만나주겠다 했던 윤석열이 어느 순간 되니까 무엇을 하고 있죠? 지금은 이재명 감옥에 보내는 거 마지막으로 그때 이 박근혜 대통령 제삼자 뇌물죄 한 거 있죠? 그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그 필살기를 쓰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 주 사 회 재판받았잖아요. 월화 쉬고 목금, 수요일은 쉬고. 어. 그 주 사 회 재판이 그게 어떻게 됩니까? 어, 안 그래요? 주 사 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 주 사 회를 월화 쉬고 수요일 쉬고 목금. 지금 이재명 하고 있잖아. 그것도 서울과 수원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얼마나 힘들겠냐. 응? 그러면서 이재명이 버티고 있는데 지금 보수 우파 세력은요, 윤석열에 의해서 이재명이 꼬꾸라진지 한번 보는 게 핵심이야. 어. 보수 우파가 이재명을 밀어야 된다니까. 내 말을 잘 못 들으면요, 저 윤석열 오일팔 하고 있잖아. 어? 그러다가 오일팔을 헌법 전문에 넣을 때 태극기 세력이 주도하게 된다니까.
윤석열, 한동훈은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의 구성원들이고 그들이 잘못한 거 있죠. 내가 그 얘기하잖아. 윤석열을 우리 뽑은 거는요, 빨갱이 척결, 그리고 민주당 해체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문재인은 간첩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거 같은 게 있냐고 지금. 아니 세상이 바뀌는 거 생각하고 표를 던진 거 아니에요? 내 소중한 한 표? 근데 세상은 바뀌었나? 권력자만 바뀌었지? 똑같잖아. 문재인을 감옥에 넣어야지. 문재인은 문재인의 한 업보가 많은데 공소시효도 지금도 다 지나가고 있는데 어? 북한 강제 이송부터 시작해서 우리 서해 공무원 피사 사건부터 죄다 많잖아. 어? 그리고 윤석열이요, 그 노무현 정권 때 문재인이 뭐 했는지 그것도 다 수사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왜 안 해요? 한동훈 뭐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윤석열 윤석열 하고 있지만은 검사 권력을 윤석열 대통령이 쥐고 있어서 그게 창과 방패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문재인한테는. 창과 방패. 음? 창과 방패. 문재인이냐 이재명이냐 그 싸움인데, 문재인의 연방제를 생각하냐 이재명의 내각제를 생각하냐. 어, 근데 누굴 믿어도 똑같더라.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윤석열한테 제발 좀 문재인 좀 감옥에 쳐넣어라. 어, 문재인이 싸질러 놓은 태양광 발전의 비리, 원전 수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많습니까? 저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파헤쳐서 해야 되는 게 검사의 의무 아니겠어요? 지금 얘기해 주는 거는요, 문재인부터 해야 돼. 문재인부터. 문재인부터. 윤석열아. 문재인이 노무현 시절부터 했던 거 다 파헤쳐야지. 그걸 왜 덮어주고 있냐. 그것도 이재명 공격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재명이 여러분들한테 피해 준 거 있어요? 어? 문재인부터 놓고 그 다음에 이재명 해도 돼. 왜 순서를 뒤바뀌어서 이재명부터 하냐고. 그래 개딸들이 하는 얘기가 맞아. 뭐 문재인이가 윤석열 한동훈 시켜가지고 이재명 괴롭힌다. 딱 그거야. 우리 눈에는 문재인이나 이재명이나 노무현이나 김대중이나 다 똑같이 보이거든. 근데 저쪽에서는 지들끼리 결이 달라. 친문과 친명이 치고받고 싸우고 있어. 니 잘났냐. 야, 대가리 깨져도 문재인 했잖아. 그럼 대가리 깨줄게. 개혁의 딸, 개딸들, 걔네들 뭐 하고 있잖아. 야, 너희들은 저기 할머니들인데 왜 아가씨처럼 한 거야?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어? 특히나 이제 대깨문 하면은 어 대가리 깨져도 그냥 깨트릴게 이런 얘기 한다니까. 어? 계란도 터트리고. 어.
그럼 왜 이름을 개딸로 했는지 이재명 지지자 저 사람들은 참 이해가 안 돼요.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은 친문이나 친명이 아무 관심 없어. 그냥 오일팔은 민주화 운동이요. 오일팔에 대해서 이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광주는 민주화 운동인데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는? 우리 없어. 윤석열이요? 윤석열 오일팔 물어보세요. 제주 사삼 물어보세요. 역사 왜곡은 그렇게 하는 거야. 윤석열처럼. 한동훈 뭐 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그 소소한 거 있죠. 아주 사소한 거 있지. 야, 원희룡, 원희룡 씨, 내가 허위사실 그거 뭐, 야, 그때처럼 그거 걸어. 당신 먹을 거야. 그렇게 얘기해. 어, 그거 더 재밌어. 야, 내가 그 한동훈이 어저께 티비 토론회 할 때, 야, 너, 너 옥상으로 따라와. 그거 있지. 어? 너 옥상으로 따라와. 그거, 그거 한번 하겠다. 어? 어. 한동훈이야, 너 이거 끝나고 옥상으로 따라와. 하면은 원희룡이가 쫄아가지고 어버버 할 거 아니야. 어. 여러분들 윤석열이나 한동훈이나 똑같은 거예요. 이번에 당대표 누구야? 한동훈 된다니까. 어. 당대표 한동훈 돼요. 원희룡은. 원희룡은 볼 필요가 없어. 이재명한테 패했잖아. 근데 이 사람을 바로 비서실장 하자면은 협치가 가능하겠냐? 비서실장 원희룡인데, 어? 대통령 비서실장 이재명 공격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당 내에서도 한동훈이나 원희룡이나 전 똑같아 봐요. 이름만 다른 것뿐이야. 윤석열에 의해 가지고 국민의힘이 통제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통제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친윤 세력들 막 들어오는데 제가 예전에 그 얘기했죠. 친박들 다 없애는 게 핵심이라고. 친박 유화밖에 더 있어요? 친박에? 나머지 다 죽었잖아. 자리 하나 주고 대구에 문을 열어준 게 윤석열이죠. 박근혜고. 국회의원 자리 하나 딱 던져주니까 그거 먹고, 나 같으면은 유영하보다도 도태우로 해주겠다. 박근혜 대통령 법률 대리인 했잖아. 도태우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저거 뭡니까? 솔직히 따지고 보면은 국회의원 자리 하나만 주고 나머지 대구 접수한 거 아니야. 근데 그 대구에서 지금 윤석열이냐 원희룡이냐 그 얘기하는데요. 대구 사람들 다 마음에 안 들어해. 왜? 박근혜 대통령을 저렇게 만든 사람들의 장본인이 한동훈, 윤석열이잖아. 민심이 안 좋아.
여러분들 제가 딱 하나 말씀드릴게요. 다 필요 없고요. 윤석열 한동훈으로 만족하실 거면은 정치하지 마세요. 우리 보수 우파가 어느 순간 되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부당성을 얘기하면서 태극기를 들었던 그 이유에 대해서도 까먹고 있어. 언제부터 보수 유튜브들 논평하는 거, 그거 정치 유튜브들 혹은 정치인들 무슨 얘기했다, 걔네들 이름 알 필요도 있어요? 무슨 얘기 했는지도? 어. 어떤 뭐 필수 요건이 아니잖아. 어. 우리 우리 공화당 있죠. 대한애국당. 그때가 좋았어. 왜 좋았냐면은 어떤 정치 이슈가 터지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음. 누가 뭐 얘기도 얘기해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뭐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 어. 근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하나의 의견인 것뿐이잖아. 어. 우리 아스팔트에서 야, 부정선거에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문재인이 무슨 얘기를 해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음. 저기 어디서 뭐 강릉에 불이 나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음. 대화가 안, 그게 대화 안 되는 게 더 중요했다고. 근데 지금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얘기하면은 그거 언제적이야. 하나의 의사표시밖에 더 되겠어요? 너희들 무슨 힘이 있는데. 어? 지금 경선하니까 어 나경원이 된다. 거기 가서 쫄래쫄래 우리 그거 하려고 나라 세우겠다고 갑니까? 에? 그리고 부정선거 그 사람들 지금도 충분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고 있습니까? 언급만 얘기하고 끝이잖아. 그러니까 이 더 핫하게 전당대회 사람 좀 몰리게 하기 위해서 저러는 건데 내가 볼 때에는 이미 끝났다고 봐. 지금 나온 네 명 중에서 리더가 없어요. 리더가. 리더가 보이지 않습니다. 보수의 괴멸보다는 전, 전멸, 전멸, 전멸 내지는 지금 밖에 비 오는 거 아니야? 빨래 널어놨는데.